반갑습니다. 홍춘근목사입니다. 지금까지 모세오경 아주 길게 저희들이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모세오경 마지막 시간입니다. 신명기 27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는 크게 첫 번째 설교, 두 번째 설교, 세 번째 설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누고 있는데요. 첫 번째 설교, 두 번째 설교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이제 모세가 세 번째 고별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27장부터 30장까지가 고별 설교의 내용입니다. 오늘 3차 설교의 첫 장, 이 27장, 여기에서 보면은 에발산과 그리고 또 한 산이 있습니다. 그리심산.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12지파들이 모여서 각각 반으로 나누고 서로 마주보는 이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 12지파가 나누어서 거기서 축복과 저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1절부터 시작해서 살펴보면요. 1절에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에발산에 돌비를 세우고 율법을 기록하라고 그렇게 지시를 합니다. 그리고 돌단을 쌓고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한 자세로 귀를 기울여라. 이 신명기의 전체적인 내용이 뭡니까? 신명기의 전체적인 내용은 바로 순종입니다. 순종. 말씀의 순종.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거부할 때에, 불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주하신다. 그 내용을 신명기 전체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 12절에 보면은 이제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요셉, 베냐민, 그리고 좌편에는, 그러니까 에발산에는 루벤, 갓, 아셀, 스불론, 단, 납달리 이렇게 해서 나눠서 서라 그렇게 말씀하고요. 먼저 선언을 합니다. 선언한 내용이 쭉 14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기를 대장장이를 시켜서 주께서 역겨워하는 그 우상을 부어서 만들고 그것을 숨기는 사람에게, 은밀한 곳에 숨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때에 아멘.
또 16절에 아버지와 어머니를 업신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아멘. 경계석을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쭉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아멘 해! 아멘 해! 너희들이 거기에서 결정을 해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쭉 가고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뇌물을 받고 죄 없는 자에게 사람을 죽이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 율법 가운데 하나라도 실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아멘, 아멘 하는 겁니다. 내가 그 말을 믿습니다. 순종합니다. 내가 그 말을 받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27장 넘어가서 28장에 보면은 이제 조건을 이야기합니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죠. 신명기 28장에 아주 중요한 순종할 때에 어떤 복을 주실 것인지, 불순종할 때에 어떤 복을 주실 것인지, 어떤 저주를 할 것인지, 순종과 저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오늘 내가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키면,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어떻게 한다고? 3절에 보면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내 모든 자녀와 내 모든 토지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5절 말씀에 내 광주리와 떡 반죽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6절 말씀에 좋아하는 말씀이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고, 7절 말씀에 너를 대적하기 위해서 일어난 적군이 네 앞에서 패하게 될 것이다. 8절 말씀에 보면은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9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그리고 11절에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12절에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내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겠다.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13절 말씀에 너희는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겠다. 전체 조건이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면, 그 말씀을 떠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3절부터 시작해서 14절까지 그 말씀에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15절부터 마지막 68절까지는 불순종할 때에 어떻게 할 것인가, 앞에서 했던 이야기들의 반대입니다.
그 저주가 뭡니까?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면 성읍에서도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고 내 광주리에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고 내 몸의 소생의 저주를 받을 것이고 내 토지의 소산, 내 우양의 새끼의 저주를 받을 것이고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16절부터 19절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0절, 21절 뭐 질병을 받을 것이고 또 내 머리 위에 하늘에서 놋이 되고 비가 내리지 않게 하시고 아래에 있는 땅은 메말라서 쇠가 되게 할 것이다. 환경도 메말라 버린다는 것입니다. 전쟁 가운데서도 항상 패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30절 말씀에 여자와 약혼한 자, 집을 건축한 자, 포도원을 심은 자는 남에게 빼앗길 것이고 36절에 너희들은 포로로 잡혀갈 것이고 이방인은 점점 높아지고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불순종할 때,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그 저주가 너희를 따르고 너희에게 미쳐서 너희가 망할 것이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45절에. 그리고 58절에도 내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율법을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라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앞에 있는 그런 저주와 또 59절, 60절, 62절, 63절, 64절의 그런 저주들, 그리고 67절, 68절에 내 몸을 대적에게 노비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을 정도로 너희들은 피폐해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29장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29장은 모압 땅에서 세우신 언약입니다. 모압 땅, 예, 이 요단강 여기서 세우신 언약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5절 말씀에 보면은 40년 동안 광야를 동행했는데 옷이 낡지 아니하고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떡과 포도주와 독주를 먹고 마시지 못하게 하였음은 주는 너희 하나님인 줄을 알게 하심이라. 그리고 이곳에 올 때에, 이쪽 지역입니다. 올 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치고 그 땅을 취하여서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원래는 가나안이에요. 그런데 가나안 이 동쪽 땅에 루벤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그 지파를 기업으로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대상이 누구냐, 언약의 대상이 누구냐, 바로 각 지파의 우두머리 뿐만 아니라 남자 뿐만 아니라 여자와 젖먹이까지 모두 다 참여했고, 또 율법을 지키고자 맹세한 이방인과 종까지도 이 율법에 포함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 당시 생존한 사람뿐만 아니라 장차 태어날 후손까지도 이 하나님과의 세우신 언약, 그것이 포함된다라는 것입니다. 14절 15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두머리와 남자와 여자뿐만 아니라 그의 종과 그리고 이후에 있을 후손들까지도 다 포함된 맹세, 그 언약이라는 것이죠. 이 언약을 배반할 때에 하나님께서 징벌하시겠다라고 16절부터 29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언약에 따른 하나님의 축복을 언급했지만은 이 언약을 배반할 때에, 불순종할 때에 어떻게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저주하시겠다고, 그 저주하는 부분들도 앞에 다 나와 있습니다. 20절에 보면은 주께서 이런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께서는 그런 사람에게 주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퍼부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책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저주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고. 그리하여 주께서는 마침내 그의 이름을 하늘 아래서 치워버리시겠다고, 아무도 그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너희 자손과 또 멀리 오는 객들, 그 땅의 재앙과 그 땅에 유행하는 질병들도 보게 될 것이고, 또 온 땅이 유황불로 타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소금이 되어서 아무것도 뿌리지 못하고 나지도 않는 그 땅을 보게 될 것이다. 풀도 나지 않는 그 땅을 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 나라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이 백성이 왜 이렇게 되었느냐 24절에 물어볼 때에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25절 26절에 자기의 조상 하나님 여호와가 세우신 언약대로 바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망하게 되었다. 그렇게 간증이죠. 그렇게 이야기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29장에 이런 저주를 내리시지만은 30장에 보면은 그렇지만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
너희들이 저주를 받아서 타국에 가서 포로가 되었을 때라도 만약에 이스라엘이 전심으로 회개하면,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어떻게 하시겠다? 옛 지위를 회복시켜 주시겠다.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축복을 다시 부어주시겠다. 이것이 먼 훗날 어떻게 되었습니까? 남유다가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70년 후에 다시 회복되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성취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했을 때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시는 그 율법, 그 율법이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마음만 먹으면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합니까? 그 땅에 우상을 간음하듯이 섬기고 음란하게 섬기고, 그리고 그 땅에 있는 그 세상적인 것들을 이 가치관들을 그리스도의 가치관으로 오해하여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런 징벌을 내리시겠다고 하셨는데, 오히려 다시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5절에 중요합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15절 말씀. 오늘 내가 명령하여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라. 그리하면 내가 생존하고 번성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가서 차지할 땅에서 내가 복을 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여호와를 잘 섬겨라. 20절 말씀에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시겠다고 맹세한 그 땅을 너에게 주시겠다 말씀합니다. 이제 30장 말씀까지 이제 모세가 설교를 마치고 난 다음에 이제 31장에 들어갑니다. 31장부터는 아주 중요하죠. 뭐냐? 모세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여호수아로 리더십이 이제 바뀌는 겁니다. 언약의 중재자, 이제 리더십이 바뀌는 것입니다. 31장부터 34장은 이제 모세의 죽음과 새 지도자 이 여호수아가 다시 등장해서 결국에는 출애굽 시대가 막을 내리고 가나안 정복 시대가 이제 문이 열리는 그것을 오늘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1407년, BC 1407년 경에 일어나는 이 사건인데요. 모압 평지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31장 1절부터 8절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에게 말씀을 전하여서 내 나이가 이제 120세가 되었는데 이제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다. 하나님께서도 이제 요단을 건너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겠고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이 땅을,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6절 말씀에, 31장 6절 말씀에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가 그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서 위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지금까지 내가 했던 이 말씀들을 기록하여서 7년에 한 번씩 꼭 이야기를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7년에 한 번씩. 내가 신명기 이야기들, 이 말씀들을 가지고 너희 후손들에게 꼭 다시 한 번 더 리바이벌 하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마지막 지시를 합니다. 그 마지막 지시가 31장 14절 15절에 이제 여호수아에게 안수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라. 그런데 이 31장 16절부터 21절에 보면은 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네 후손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느냐? 음란히 그 땅을 섬길 것이다. 섬길 것이다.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만약에 그럴 때 나는 진노할 것이고 내 얼굴을 숨겨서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할 것이다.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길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24절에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써서 마친 후에 이 율법책을 여호와의 언약궤 옆에 두게 하셨다 말씀을 합니다. 이제 32절 말씀에 32장까지 넘어가면은요, 이제 모세의 마지막 노래가 나옵니다. 그 노래가 뭐냐? 말씀에 순종할 때에 생명을 얻고 불순종할 때에 죽음의 징벌을 받을 것이다. 그 내용을 쭉 이야기합니다. 창세로부터 출애굽 또 지금까지 이런 역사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풍요를 주시고 은혜를 주셨는데 너희들이 패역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너의 대적들을 통하여서 너희들을 치실 것이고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서 저주하였던 그 저주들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다시 한 번 더 각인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32장 48절부터 모세에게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는 너가 느보산으로 올라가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아라. 너희 형도 조상에게로 돌아갔고 너도 여전히 너희 조상에게 돌아갈 것이다. 이제는 올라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33장 1절부터 보면은 느보산에 올라가서 최후를 맞이할 준비를 모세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올라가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루벤 지파부터 시작해서 유다 지파, 레위 지파, 베냐민 지파, 요셉 지파, 스불론 지파, 잇사갈 지파, 단, 갓, 납달리, 아셀 지파 다 이렇게 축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6절, 27절, 28절, 29절에 마지막으로 축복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34장에 넘어가면 이제 마지막이죠. 신명기의 마지막 장이고 모세 오경의 마지막인 이 34장에 이제 모세가 이제 느보산에 올라가서 죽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광야 생활 40년 동안 인도하였던 이 모세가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죽음을 통해서 끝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세워서 하나님의 백성을 계속해서 인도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죽을 때에 나이가 120세였고 그의 눈은 아직 정기를 잃지 않았고 그의 정력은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9절 말씀에 34장 9절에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함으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모세가 느보산 꼭대기에 이르러서 여호와께서 맞은편 온 땅을 바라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고 그에게 지혜의 신이 충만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하였다. 그리고 그 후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다시 일어나지 못하였고 모든 이적과 기사를 행한 것을 다시 한 번 더 반추하면서 이 모세오경이 끝을 맺습니다. 모세의 시대에서 이제 여호수아의 시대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 이 상황, 출애굽 시대에서 이제 가나안 정복 시대로 넘어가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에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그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에 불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저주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새기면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모세오경 23주간 했습니다. 모세오경 이제 끝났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것으로 다시 다가갈지 기대되면서 조금의 휴식 기간을 갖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